아무도 소파 건드리지 마라잉. 저희 What's in my bag 할 거거든요.
예예.
여행 준비하면서 어떤 걸 준비했는지 저희 구독자들에게 설명을 해볼까요? 카메라 뭐 챙겼는지부터 말씀드릴까? 저희 카메라 뭐 챙겼냐면요. 일단 기본적으로 지금 찍고 있는 메인 카메라를 챙겼고요. 메인 카메라에는 14mm 단렌즈가 달려있고, 그리고 이렇게 45mm에서 200mm까지 되는 망원 렌즈를 하나 더 챙겼는데 잘 쓰진 않았어요. 하지만
없으면은 입맛 다시거든요.
맞아요. 그리고 액션 캠 필수죠. 아무튼 요거랑 이 셀카봉 이렇게 되는 얘는 되게 좋아.
인성.
이거 이렇게도 되고 이거 밑에 꺼내면 이렇게 삼각 이렇게 붙이면은 삼각대가 되는 거예요. 이렇게.
비엔나 소세지.
옛날에 내가 쓰던 그 일자형보다 훨씬 좋아. 그리고
그렇지. 조종기가 어디 있을까?
드론이랑 드론 조종기 챙겼었고요.
아무튼간 드론.
네? 카메라 가방 이거를 넣어왔고요. 그리고 저희는 이제 배낭 짐을 먼저 싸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그 아우터를 대장 패딩 하나랑 그리고 중간 아우터 얘 하나, 둘, 이거 남방 두 개, 그리고 그 heavytalker 후드티, 그리고 이 동묘가서 하나 샀고.
이런 반팔 그냥 이너로 3개, 셔츠 2장, 잘 때 입으려고 했던 맨투맨이랑 이거는 이제 완전 두꺼운 거 기모, 그리고 약간 두꺼운 거, 조금 두꺼운 거, 그 다음에 안에 기모든 많이 두꺼운 거 바지 이렇게 가져왔어.
또 검은 것도 있었잖아.
아, 그거는 약간 비행기용.
얘는 있잖아요.
엄청 얇은 거.
얘는 두께별로 챙겨왔다면 나는 <laughs> 어두운 청바지, 밝은 청바지 색깔로 챙긴 거.
응응.
그러니까 기능성이 없는 거야.
대신 넌 내복이 많잖아.
근데 내복을 입을 일이 없었잖아.
그러니까. 그리고 이번 짐의 정말 가장 큰 특징은 속옷은 팬티가 다다. 리얼. 이게 정말 짐 쌀 때 생각해보면 부피 되게 많이 줄었어.
그리고 얘랑 나랑 약간 다른 점은 뭐냐면 사람마다 스타일이 다른 거겠지만 나는 속옷을 맥시멈으로 챙기는 스타일이거든요. 그러니까 이번에 팬티만 9개 넘게 챙겼어. 그러니까 양말 팬티를 맥시멈으로 챙기는 스타일.
나는 4장에서 5장.
그러니까 얘는 미니멈으로 챙기는 스타일. 그러니까 빨아서 그때그때 쓰는.
어.
그러니까 거기서 약간 차이가 있더라고. 와, 나 지금 내복만 몇 개째 개고 있는 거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진짜 많긴 많다. 나는 위에 한 장, 밑에 두 장이었는데.
이거 또 내복이네.
응.
아씨. 그러니까 입을 옷은 없는데. 미치겠네. 긴팔티 한 개 챙겼구나, 까만 거. 별로 입지도 않았어, 씨.
이 포르토 티를 한 이틀 전에 살 거 그랬다.
그러게.
어차피 살 거.
근데 너는 그런 중간 날씨 옷을 잘 가져왔더라. 억울. 집에 옷이 없는 것도 아니고, 씨. 챙겨도 걔 그지 같은 거만 챙겨가지고. 씨.
<laughs> 성질.
근데 나 특이점을 발견했어.
응.
옷이 다 검해.
징그러. 아, 진짜 징그러.
나 양말도 다 까만 거 알지?
아이고, 제가 보이나?
이게 다 내복이야.
아, 진짜 징그러, 진짜.
그리고 저희는 sling bag 하나씩 맸죠.
응.
이런 sling bag은 이런 앞뒤로 매는, 그러니까 여행 때 좀 파리 같은 데서는 소매치기가 심한 데서 앞으로 매고, 이런 좀, 물론 그럼에도 불구하고 소매치기를 당했습니다. 아무튼 뒤로 매고 이렇게 앞뒤로.
그런 의미에서 선물 증정식을 한번 해볼까 봐요.
네.
그때 샀던 물약 말인데요.
우와!
일족선사. 예예. 그렇게 꾸벅하실 필요는 없고요.
감사합니다.
예예.
찰까? 와, 스님이 선물 주셨다.
네.
여행도구래. 그림도구 챙겨왔고. 그리고 상비약! 상비약은 근데 거의 다 먹었어요. 감기약이랑 타이레놀 뭐 이런 거 다 챙겼었는데 거의 다 먹었어.
나 때문에. 근데 이번에 나 수면유도제 한 번도 안 먹었어. 나 원래 여행 때마다 먹거든.
너 잘 자던데?
어. <laughs> 근데 나 진짜 여행 가가지고 초반에 무조건 먹거든.
너무 잘 자던데?
한두 개는.
너무 잘 자던데? 18일 내내 잘 자던데?
잔인아. 저는 비니를 하나 챙겼고요. 그다음에 이거는 이제 얼굴에 그냥 바르는 거, 이거 스킨 던 거, 토너 던 거, 크림 이렇게. 이거는 이제 얼굴에 바르는 거 끝. 선스틱은 얘 거 훔쳐서 스위스에서 한번 발랐고.
나는 화장품 이게 다예요.
이거 좋아.
이거 얼굴에도 바르고 body에도 바르고. 아!
Bed bug.
숙소에 오자마자 항상 다 이게 뿌리고 베개랑 시트 안박 베개 다 뿌리고.
심지어 예전에 오실동 갈 때 안 사갔는데 이번 가서 때 샀어. <laughs> 하도 Bed Bug 노래 불러가지고.
마음이 편하잖아, 뿌리고 자면. 이 러그에도 다 뿌렸어 사실.
잘했어.
바세린.
그거랑 강민지한테 협찬 한번 보자.
아, 덕분에 너무 잘 쓰고 다녔죠?
지금 이거 제 4유로 주고 그 파리에서 샀던 <laughs> 목도리 얘를 챙겨갈 수 있을지 짐을 한번 싸보면서. 그리고 배낭을 사시면 여기 기본적으로 원래 그러니까 메인 여기 넣는 부분이 있고 밑에 약간 요렇게 밑에 열 수 있는 칸이 이렇게 두 개로 나눠져 있거든요. 이게 왜 이렇게 나눠져 있냐면 짐을 쌀 때 무거운 거를 이 바로 밑에 넣으면은 이 사람이 체감적으로 더 무겁게 느낀대. 그래서 무거운 거는 이 가방의 중간 부분이 있는 부분 있잖아요. 요런 데 차곡차곡 차곡 쌓으시고 좀 가벼운 것들을 아래쪽으로 이렇게 이렇게 쌓아야 가방을 맸을 때 좀 사람이 덜 무겁게 느낀대요. 이게 되게 과학적이더라고. 근데 그게 약간 실제로 우리가 짐을 쌌을 때 날마 되게 딱 매면 어차피 똑같은 짐이잖아요.
응, 맞아. 잘 쌌을 때 안 쌌을 때 느껴져.
근데 아, 오늘 확실히 좀 가뿐하다 이런 날이 있어요.
응, 맞아.
그날은 무게 분산을 잘한 날인 거지. 한국에 미세먼지로 난리가 났다고 하더라고요.
진짜 남일처럼 아예 진짜 생각도 안 하고 살았는데 여행 와가지고 스위스 하늘 보고는 한번 생각했어. 이게 공기구나.